이번 문법입니다. 겠거니 하다 입니다. 이 문법은 동사, 형용사, 명사 모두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동생이 운동을 잘해서 너도 잘하겠거니 생각했어. 날씨가 춥겠거니 하고 따뜻한 옷을 챙겨 입고 나왔어요. 머리가 길어서 여자이겠거니 했지. 자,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의미를 정리해 볼게요. 자, 이 겠은 추측의 겠에서 시작된 게 바로 오늘의 겠거니예요. 맛있겠어요? 날씨가 춥겠어요? 뭐 그 음식이 맵겠어요? 초급에서 배웠던 초급의 겠, 이 의미에서 나온 거고요. 그래서 겠거니 하다가 이렇게 발생합니다. 이 문법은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추측했어요. 라고 단순한 추측이에요. 별로 특별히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의미, 문장 의미 한번 살펴볼게요. 동생이 운동을 잘해서 너도 잘하겠거니 생각했어. 동생이 운동을 잘해서 너도 잘할 거라고 생각했어. 날씨가 추울 거라고 생각하고 따뜻한 옷을 챙겨 입고 나왔어요. 머리가 길어서 여자겠거니 했지 머리가 길어, 길어서 여자라고 생각했어요. 자, 이런 표현들 보시면 뭐 겠거니와 할 거라고 생각했어. 특별히 의미가 다르진 않다, 비슷하다라고 기억하셔도 돼요. 하지만 고급 문법입니다. 특별히 뭐가 달라요? 굳이 찾자면 이 문법의 다른 의미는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추측이에요. 그래서 그 내가 추측한 내용이 틀려도 그만입니다. 상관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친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사용하지 않고요. 내가 좀 친한 사람에게 사용하는 문법이거나 아니면 틀려도 되는 그러한 내용을 추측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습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어려 보여서 동생이겠거니 생각하고 반말을 했어. 너 왜 반말했니? 그냥 어려 보여서 동생이라고 생각했어. 이런 의미. 교복을 입고 있어서 학생이겠거니 하고 담배를 팔지 않았어요. 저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요. 교복을 입은 사람이 담배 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교복 입고 있으니까 신분증 확인하지도 않았어요. 학생이라고 생각해서 담배를 팔지 않았어요. 명품이니까 비싸겠거니 생각하고 가격을 묻지도 않았어요. 여덟 시에 온다고 하니까 밥을 먹었겠거니 생각하고 나도 그냥 먹었어. 나도 그냥 먹었어요. 이번 시험이 어렵겠거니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했어요.
미선 씨가 좋아하겠거니 생각하고 선물을 준비했어요. 언젠가는 좋아지겠거니 생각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일곱 시니까 퇴근했겠거니 생각하고 전화 한번 해봤어요. 열 시니까 일어났겠거니 생각하고 전화한 거예요. 주말이니까 술을 마시고 있겠거니 하고 연락 안 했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법은요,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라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고급 문법, 우리가 배웠던 이 겠거니 하다는 고급 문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내용이 틀려도 크게 상관없다라는 이런 의미가 추가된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그냥 친한 사람에게 대화로 할 때 많이 사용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